롯데 자이언츠는 큰 기대를 품고 무려 80억 원을 투자해 유강남을 영입했지만, 현재 상황을 보면 역대급 먹튀라는 비판이 나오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2024 시즌 동안 유강남은 무릎 부상으로 인해 수술대에 올랐고, 결국 시즌 아웃 판정을 받았습니다. 수술 후 회복 기간이 약 7개월에 이르면서 2025 시즌에 그의 복귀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질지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특정 선수의 이름이 거론될 때마다 복잡한 표정을 짓곤 하는데, 그 중에서도 80억 포수 유강남이 특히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번 시즌 유강남의 성적은 기대 이하에 머물렀습니다. 타율은 1할 9푼 1리로 리그 평균에 훨씬 못 미쳤고, 5개의 홈런과 20타점을 기록하며 OPS는 0.599에 불과했습니다. 롯데는 그에게 주전 포수의 자리뿐만 아니라 중심 타선에서 20홈런 이상을 기록할 거포로서의 역할을 기대했지만, 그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개막 초기부터 타격 슬럼프에 빠졌던 그는 6월에 무릎 부상이 겹치며 조기 시즌 아웃을 맞이했고, 이로 인해 팀 전력에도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유강남의 부진은 단순한 성적 저하를 넘어서 팀 내 포수진 운영에도 상당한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수비와 투수 리드면에서도 흔들림을 보였고, 그가 빠진 자리를 메우기 위해 롯데는 백업 포수들의 잦은 기용과 다양한 시도를 해야 했습니다. 2025 시즌 그의 건강한 복귀와 반등이 가능할지, 아니면 롯데의 투자 실패 사례로 남을지에 대한 팬들의 시선이 더욱 날카로워지고 있습니다. 강민호가 2017년 11월 삼성 라이온즈로 이적한 후 롯데 자이언츠는 오랫동안 안정적인 주전 포수 자리를 채우는 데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롯데는 2022년 11월 FA 시장에서 유강남과 4년간 총액 80억 원의 계약을 맺으며 팀의 안방을 책임질 핵심 선수로 그를 선택했습니다. 유강남은 2018년 커리어 하이인 19홈런을 기록한 바 있으며 2017년부터 2021년까지 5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하면서 LG 시절 매년 거의 1000이닝을 소화해 철강왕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리그 최고 수준의 수비력과 꾸준한 공격력을 겸비한 유강남이 롯데 팬들의 큰 기대를 안고 2023 시즌을 맞이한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2023년 유강남은 121경기에 출전해 2할 6푼 1리의 타율, 10홈런, 55타점, OPS 0.726을 기록하며 롯데의 주전 포수로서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는 강민호가 떠난 이후 롯데의 주전 포수 중 가장 뛰어난 성적 중 하나로 평가받을 만한 기록입니다. 하지만 80억이라는 고액 계약에 비해 그의 성적은 다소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성실한 출전과 안정적인 수비에도 불구하고 공격력에서 기대했던 만큼의 임팩트를 보여주지 못한 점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롯데가 앞으로 그에게 기대하는 것은 지금보다 더 나은 타격 성적과 경기에서의 영향력 있는 활약일 것입니다. 2024 시즌을 앞두고 김태형 감독이 롯데자이언츠의 지휘봉을 잡으면서 포수 유강남의 부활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김태형 감독의 풍부한 포수 경험과 유강남의 잠재력이 결합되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었죠. 롯데 자이언츠는 유강남을 영입하기 위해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지만 2024년에도 포수진의 성적 부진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로 남았습니다. 올 시즌 롯데의 포수진 타율은 2할 2푼 6리를 기록했던 2021년 보다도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유강남이 합류하기 직전인 2022년에는 포수진의 타율이 1할 8푼 7리, OPS가 0.52로에 그치며 kbo 리그 최하위를 기록했던 터라 유강남의 영입으로 이 문제를 개선하겠다는 구단의 의지가 강했지만 올해도 비슷한 수준의 저조한 성적이 반복되었습니다. 유강남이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며 롯데의 포수진은 공격력뿐만 아니라 수비와 경기 운영 면에서도 많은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유강남의 시즌이 조기에 종료된 후 롯데는 정보근과 손성빈에게 포수 자리를 맡겼으나 이들의 성적 역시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유강남이 빠진 롯데의 포수진은 2024 시즌 동안 타율 1할 9푼 3리를 기록하며 kbo 리그 10개 구단 중 유일하게 1할대 타율을 나타냈고 OPS는 0.564로 역시 리그 최하위에 그쳤습니다. 이는 롯데 포수진이 공격력뿐만 아니라 경기 운영 전반에서 심각한 부진을 겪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결과는 유강남의 영입이 구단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며 롯데 자이언츠가 포수진의 전반적인 체질 개선을 위해 더 근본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2024 시즌 롯데 포수진의 타격 성적과 경기 운영 문제는 구단이 향후 전략적인 변화를 통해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유강남이 다음 시즌 복귀를 준비하고 있지만 그의 경기력이 과거의 수준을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특히 포수에게 치명적인 무릎 부상을 입은 만큼 그의 퍼포먼스가 예전만큼 나오기 힘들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포수로서 필수적인 역할인 장시간 쪼그려 앉는 자세는 무릎에 엄청난 부담을 주기 때문에 이는 경기 도중 그의 움직임과 수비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입장에서는 유강남이 건강한 모습으로 복귀하여 경험과 노련함을 바탕으로 팀을 다시 이끌어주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유강남이 자신의 기량을 회복하고 팀의 중심을 확실히 잡아준다면 정보근과 손성빈 같은 젊은 포수들이 그의 지도 아래에서 안정적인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실력을 쌓고 자신감을 얻어 팀 내 역할을 확고히 할 수 있다면 롯데의 포수진은 더욱 안정감 있고 탄탄한 구성을 갖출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변수는 최근 도입된 자동 투구 판정 시스템 ABS입니다. 유강남의 강점 중 하나였던 프레이밍 능력이 새로운 시스템으로 인해 큰 영향을 받게 되었고, 이로 인해 프레이밍의 전략적 가치는 상당히 감소했습니다. 이에 따라 유강남이 예전처럼 팀에 공헌하기 위해서는 타격에서 확실한 성과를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유강남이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팀의 필요를 충족시키고 진정한 베테랑 포수로서 재기에 성공할 수 있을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유강남의 타격 성적은 LG 트윈스 시절 2018년에 정점을 찍었으나 이후 꾸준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는 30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성적 반등의 가능성 역시 희박해 보입니다. 이는 롯데 자이언츠가 2025 시즌을 준비함에 있어 큰 고민거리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롯데 입장에서는 유강남이 전성기의 기량을 되찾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간단치 않습니다. 유강남은 최근 무릎 부상에서 회복 중인데, 여기에 자동 투구 판정 시스템 도입으로 인해 포수의 프레이밍 기술이 예전만큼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게 되면서 수비적 장점마저 약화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공격면에서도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는 모습은 팬들과 팀 모두에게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유강남이 내년 시즌을 앞두고 스스로에 대한 의구심을 떨쳐내고 다시금 확신을 심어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그의 부활 여부는 롯데자이언츠가 리그 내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김태형 감독은 내년 시즌을 대비해 포수 포지션에 다양한 대안을 검토 중이며, 유강남과 손성빈 두 선수 모두 현재 수술 후 회복 단계에 있습니다. 감독은 두 선수가 스프링 캠프에 정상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지만, 시즌 도중 발생할 수 있는 변수에 대비해 추가적인 포수 영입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팀이 예기치 못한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시즌 중 발생할 수 있는 불확실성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유강남의 2025 시즌 퍼포먼스는 그의 커리어뿐 아니라 롯데자이언츠의 성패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과연 그는 부활에 성공해 롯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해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